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자. 4월 19일입니다. 뭐, 한 주 동안 뭐 잘 지내셨나요? 어, 제, 이, 오늘은 지난주에 뭐 제가 뭐 예측 분석한 거랑 다음 주 시황이랑 뭐 추천주 상황 같은 걸 알려드릴게요. 일단 지난주에 제가 예측했던 거부터 뭐 말씀드릴게요. 뭐 하다가 중간에 질문 있으시면 질문하셔도 돼요. 시작할게요. 제가 지난주에 예측한 거예요. 이거는 아마 방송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추천주 브리핑 해볼게요. 예측 결과랑. 일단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는 일단 실패했어요. 제가 조정을 줄 줄 알고 추천을 했는데 우상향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거는 좀 들어가신 분 있으면 좀 죄송해요. 너무 오르고만 있어갖고 실물 경제가 반영이 안 돼갖고 내릴 것 같다고 지난주에 예측을 했는데 예측이 빗나가고 말았어요. 인버스 화이팅을 예치면서 댓글 다시면서 뭐 사신 분도 있는 것 같은데 좀 아쉽게 됐고요. 금액이 크지 않으면 존버하시고 금액이 크다면 그 전에 아마 제 생각에는 많이 떨어져갖고 손절했을 것 같아요. 일단 코덱스 200 인버스는 실패했고 그 외에 두 번째 코로나 테마주인데 지역화폐주 다날, KG이니시스, NHN 한국사이버결제 이거는 성공했어요. 다날과 KG이니시스, NHN 사이버결제 모두 다 이번 주 월요일에 진입했어도 전부 다 수익 중일 거예요. 아마 슈팅이 안 나왔고 천천히 올라가고 있으니까 좀 더 기다려볼 만 하고요. 세 번째 코로나 테마주 식품이고 식품 테마주 CJ씨푸드, CJ제일제당 이것도 성공했어요. CJ씨푸드가 역시 대장주답게 추천했을 때가 3,000원 후반대였는데 지금 뭐 4,000원 돌파 시도하고 있고 상승률도 이게 제일 좋은 것 같고 지금 현재는 다시 3,000원 후반대로 돌아왔지만 대북 식량 지원 때 한 번 더 테마를 탈 수 있다 보고 CJ제일제당은 거의 큰 시세 움직임이 없지만 보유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대북주 아난티 이번 주에 상한가 나왔죠. 그리고 아시아종묘 이것도 괜찮고 경농도 이것 대북주 예측 성공했어요. 지난주에 아난티하고 아시아종묘하고 그 중에 대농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아난티는 한번 상한가 찍으면서 총선 테마랑 엮이면서 올라가는 아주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요. 아시아종묘 역시 대북주로 시세를 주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만약 뭐 들고 계시면 아마 제 생각에 아나티는 팔았을 것 같고, 그 외 아시아 종묘 경농은 아마 들고 계신 분이 많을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움직였긴 움직였는데 큰 움직임은 많이 없어갖고. 그 외 코로나 테마 속에 코로나 속에 성장한 주식을 제가 추천한 적이 있는데요. 이거는 평일날 방송했죠. 아프리카 TV는 추천이 5만원 후반대에서 추천했는데 6만원 돌파가 나왔고, 엔씨소프트는 거의 보합인데 실적 발표하면 더 갈 수 있다 보는데, 아마 오늘 주제를 보면 엔씨소프트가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고 봐요. 실적 발표 때문에 어느 정도 커버는 되겠지만, 오리온도 거의 보합인데 실적 발표가 기대되는 부분이고, 우량주 역시 잘 가고 있어요.